안녕하세요. 올바른 수학교육 연구소에서 수학교육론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안후상입니다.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전 시간에 배웠던 그 유한합에 대한 그 급수의 성질들을 이용해서 저희가 문제를 푸는 시간인데, 이 문제를 풀 때도 저희가 수열에서 어, 문제를 풀었던 것처럼 음, 일시정지하고 여러분이 푸는 시간을 거친 후 그 다음 확인할 때 이 제가 풀이한 답안과 비교를 해보면서 푸시는 거를 제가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 풀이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풀이에서 일단 저희가 구하고 싶은 거는, 구하고 싶은 값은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이제 십 항까지의 합이죠. 어떤 친구였냐면 일반항이 이에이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일단 전개를 해서 표현을 하자면 k는 일 항부터 십 항까지 이걸 전개하게 되면은 사 에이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의 에이케이 플러스 삼, 구인데, 어, 얘를 아까 저희가 이전 시간에 배웠던 그 유한합의 급수의 성질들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보자면, 정리를 해보자면 사 시그마 k는 일부터 십 항까지의 에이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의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십 항까지의 에이케이의 합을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플러스 이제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십 항까지 구인데, 어, 그래서 저희가 그 여기 조건상에서 주어진 이 조건들, 이거는 십이고 이거는 오 라는 거를 이용해서, 어, 마무리를 지어보자면 이제 사 곱하기 여기 이제 가로로 표현을 하자면 이게 십이고 마이너스 십이에 곱하기 오, 그리고 이 값은 저희가 상수일 때 계산한다는 거는 저희가 구 곱하기 십이라는 거를 이전 시간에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음, 사십 마이너스 육십 플러스 구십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서 저희가 결과로 칠십이라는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문제는 아까 이전에 유제 이 번과 유사한데 어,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여기는 k는 일 항부터 합하는 점인데 이때 여기에서는 k는 사 항부터 더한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고, 근데 저희가 정리하고 싶은 거는 이제 k가 일 항부터의 합으로 정리를 하고 싶은 거니까 어, 그러면은 이 친구를 먼저 어떻게 정리를 하고 어, 해야 한다는, 풀어야 한다는 거를 저희가 알 수가 있으니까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저희가 문제되는 부분부터 정리를 한번 해볼 텐데요. 사 항부터 n항까지 요 k제곱 플러스 육이라는 친구를 먼저 정리할 텐데, 이때 저희가 앞에 이, 이전 시간에 했던 것처럼 어떤 걸 고려하고자 한다면 저희가 어, 시그마 이제 k가 m항부터 n항까지 요 에이케이의 합은 저희가 어떻게 표현을 했었냐면, 이때는 이제 조건으로 어, 요 m항이 n항보다 작은 경우라고 고려를 한다고 합시다. 이렇게 되면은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n항까지 요 에이케이 합에서 빼기 저희가 m항부터 고려를 하고 싶은 거니까 이 k를 일 항부터 어, 엠 마이너스 일 항까지 요 합을 뺀다는 걸로 표현했다는 걸 저희가 이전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럼 이 표현을 이 문제에 적용을 해보자면 저희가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n항까지 요 k제곱 플러스 육에서 마이너스 저희가 사 항부터 고려를 하고 싶은 거니까 k 일 항부터 삼 항까지 합을 빼줘야겠죠. 그래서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고, 음, 그러면은 얘를 바로 이렇게 이 기존의 식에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이므로 시그마 k는 일부터 n항까지 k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어, 이제 여기 중괄호로 해서 k는 일 항부터 n항까지 k제곱 플러스 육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어, 삼 항까지 k제곱 플러스 육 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어, 얘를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어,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어, 얘를 전개한 결과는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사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 어, 그렇게 되면 이 시그마로 저희가 분해했던 거의 역과정으로 하-, 다시 합칠 수도 있, 있는 거니까 요 k는 일 항부터 n항까지 합, 이 시그마로 합쳐보자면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사에 어, 마이너스가 붙어줘야죠. k제곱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나머지 이제 k가 일부터 삼 항까지 합 k제곱 플러스 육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무엇을 알 수 있냐, 얘를 정리해야죠. 요 k제곱이 이렇게 없어지고 없어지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어, 정리를 해보자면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n항까지 어, 사 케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어, 이제 여기를 이 값을 계산해 보자면 저희가 k가 일부터 삼까지니까 일일 때는 저희가 칠이고 이일 때는 십이고 삼일 때는 이제 여기가 십오가 되어서 저희가 여기가 삼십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 어, 그렇게 되면 여기 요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A, B, C는 저희가 어, 요 식과 비교를 해보기를 A는 사, B는 마이너스 이, C는 삼십이가 되기 때문에 구하고자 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저희가 어, 삼십사라는 결과를 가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문제는 여 시그마를 정리하는 문제인데 한번 고려를 해보도록 합시다. 시그마 k는 일부터 n항까지, 이때는 n 플러스 k인데 어, 얘를 저희가 시그마로 분해할 수 있으니까 한번 일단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k는 일부터 n까지 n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인데, 이때 저희가 유의할 거는 요 n이 이 시그마에 대해서 상수냐고 했을 때 이때는 이 n이 여기에서는 상수가 된다는 거를 고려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그마는 지금 k에 대해서 돌고 있기 때문에 요 n은 이 시그마에 대해서는 이제 상수 취급을 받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상수에 대해서 시그마 계산하는 걸 알 수가 있었으니까 어, 결과를 써보자면 n제곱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어, 이 친구는 이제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라는 거를 어, 앞에 이전 시간에 배웠습니다. 어, 얘를 하면 얘를 이제 결과를 계산해 보자면 저희가 이엔제곱 플러스 n제곱 플러스 n이니까 결국 이분의 어, 삼엔제곱 플러스 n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 이제 n이 공통이니까 아, 묶어주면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음, 그렇게 되면 요 답으로 삼 번이 된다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문제는 이제 에이엔이 어떻게 특별하게 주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주어졌죠. 칠의 n제곱을 십으로 나눈 나머지로 에이엔을 정의했을 때 요 급수의 값을 어, 구하는 문제입니다. 어, 그러면은 저희가 우선 해야 할 거는 요 에이엔을 먼저 찾아야 하는데, 어, 에이엔, 에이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에이원은 이제 칠이니까 칠을 십으로 나눈 나머지는 저희가 칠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에이투에 대해서도 칠, 칠에 사십구니까 저희가 십으로 나누면 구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와 비슷하게 에이쓰리에 대해서는 어떤 나머지를 얻을 수 있냐면, 어, 삼이라는 나머지를 얻을 수가 있고, A 이제 사항에 대해서 나머지는 저희가 이를 얻을 수 있, 있습니다. 어, 그럼 에이 오항에 대해서도 고려를 하게 되면은, 어, 칠을 얻을 수가 있고, 에이 육항에 대해서 고려를 하게 되면 구라는 사실을 얻을 수가 있고, 에이 칠항에 대해서는 삼, 어, 에이 팔항에 대해서는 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계속 귀납적으로 해보자면은 저희가 발견할 수 있는 규칙이 뭐냐면 요 에이원부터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그러니까 칠, 구, 삼, 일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난, 나타난다는 사실을, 어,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요 에이엔이 요 급수의 합은 저희가 표현을 해보자면은 n은 일부터 이제 이천십육까지의 합이죠. 에이엔은 어, 네 개씩 묶을 수 있다는 거를 어, 확인할 수가 있었죠. 왜냐면 이 네 개씩 그 공통으로 계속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네 개씩 묶어서 저희가 합을 고려를 하게 되면 이 팔 항까지 이렇게 가는데, 어, 여기서 이제 이천십육이 어, 사로 나누게 되면은 저희가 이십으로 되고 여기 십육이니까 오백사로 나눠진다는 걸 알 수가 있, 나눠 떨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어, 그럼 여기가, 어, A 이천십삼 항에서 A 이천십육 항까지 해서 이 묶음이 네 개로 묶었을 때 오백사 개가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 하-, 합이 공통으로 계속 칠 더하기 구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라는 거를, 어, 이 친구도 똑같이 칠 더하기 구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기 때문에, 어, 이 결과는 오백사 곱하기 칠 더하기 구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 얘를 계산하게 되면, 음, 오백사 곱하기 이십이니까 결과는 이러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문제에서는 이제 그 에이엔을 이렇게 규칙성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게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어, 이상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